질투의 꼬리를 무는 괴물, 조직스토킹의 진실. 질투의 꼬리를 무는 괴물 조직스토킹의 진실. 어느 날 평범한 아침에 한 여성이 문을 나서자마자 주변의 소음이 갑자기 일렁였다. 야, 저 여자 봐. 괴물이야 라며 스카프를 휘날리며 멀리서 누군가가 외쳤다. 그녀는 순간적으로 어리둥절했지만 이내 무시했다. 그게 바로 조직스토킹의 시작이었다. 질투가 만든 괴물의 일상적인 공격이다. 조직 스토커들은 마치 연애에 빠진 소년처럼 사랑하는 여인을 향한 경계심을 넘어선 집착을 보인다. 잡다한 소음과 속삭임으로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라며 괴상하게 기괴한 사랑을 표현한다. 어, 저기 이 여자. 우리 둘이 그 노래 듣고 있었잖아. 한 모퉁이에서 택배기사가 말하면서 배달을 마치고 도망가는 모습이 어찌나 우스꽝스러운지 보통 사람들은 웃음을 참기 힘들다. 크고 작은 소음들이 일상에 섞이는 이 흥미로운 시나리오 여기에선 더욱 다채로운 색깔을 지닌 가해자들이 등장한다. 오토바이 배달부가 마치 연극의 한 장면처럼 지나치며 야, 내가 그로우라고 사랑에 빠진 거 알아 라며 고개를 돌리기도 하니 그 모습은 참으로 한심하다. 감정의 농도가 농익을 대로 농익은 주인공은 이를 한 번쯤은 전혀 신경 쓰지 않게 된다. 이런 지저분한 괴롭힘의 방식 점점 더 퍼져나가며 그들은 강렬한 존재감으로 피해자의 영역을 침판하려고 한다. 주변의 집에서 드론처럼 발사되는 소음이 아슬아슬한 속삭임 속에 묻혀 가까운 거리에서 돌아다니는 이 차들이 마치 비겁한 총알처럼 이 여성을 향해 날아온다. 너 나의 세계에서 결코 도망칠 수 없어 라는 듯이 이 집의 변태 같은 소음 장비가 기껏해야 만들어낸 소리 같은 짓은 다시 한번 그의 축소판 집착의 세계를 잘 보여준다. 문득 이 모든 괴물의 행동은 대체 무슨 뜻인가 싶어진다. 피해자는 별로 의식하지도 않았고 그들이 집착하는 정체성을 가진 것도 아니었는데도 말이다. 실패한 연애를 하듯이 그들은 더욱 공고하게 피해자에게 자신의 존재를 의지하는 괴물의 모습을 보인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